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목 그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 적어도 나 정도면 괜찮다고 하시지 뭐 그렇게 생각이 되시나요? 아, 그럴 때도 가끔 있겠죠. 가끔. 가끔 있겠지만 또 대부분은, 대부분의 사는 날 동안은 내가 아, 정말 하나님 어떻게 날 사랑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비하는 것처럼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제 삶을 돌아보니까 그랬더라고요. 아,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정도면 됐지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때가 언제였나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늘 죄송한 마음을 많이 갖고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그러면 합할 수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아, 우리 그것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다윗이 완전 독안에 든 쥐가 되었었는데 다윗이 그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그 결과 그일라성을 구해준 그 일로 인해서 블레셋이 하필이면 딱 그때 다윗이 사울에게 잡히기 바로 그 직전 블레셋이 쳐들어오는 바람에 이 사울이 다윗 잡는 것을 잠깐 포기하고 전쟁을 위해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또 한 번 목숨을 건졌죠. 마온 광야에서 사울에게 포위되어서 잡히기 직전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또 그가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지난주에도 우리가 나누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딱 붙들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사울의 손에 다윗을 넘겨주지 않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여러분이 아무리 죄를 짓고 여러분이 또 마귀의 밥이 되어서 마귀의 그 유혹에 넘어갈 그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이 상황을 우리 삶에 비춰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절대로 마귀의 손에 내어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비록 실수할 수 있고 여러분 비록 잠깐 잠깐 넘어질 수 있고 다윗처럼 독안에 든 쥐가 될 수도 있겠지만 물론 다윗은 사울에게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물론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그런 경우를 많이 겪죠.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마귀의 손에 넘겨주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셔요. 여러분이 아무리 어떤 잘못을 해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꼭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결코 마귀의 자식이 될 수 없다는 거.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과 함께 사역할 때 간혹 상담을 위해 찾아와서 울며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구원 못 받을 것 같아요. 왜? 전도사님한테 도저히 말할 수 없는 죄를 지었어요.
이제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구원이 취소되거나 마귀의 손에 우리가 넘겨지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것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오늘 말씀을 계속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여전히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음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으시죠? 비록 잡히기 직전이었지만 막다른 골목까지 가게 되었지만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사울과 타협할까? 그냥 난 사울 당신의 편입니다. 그냥 해버릴까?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을 할, 그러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만 붙들었습니다. 협상하지도 않았고 타협하지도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오늘 본문도 다윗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번에는 상황이 좀 역전되어서 좀 다른 모습 속에서의 다윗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약자의 입장에 있을 때, 지난주는 약자였잖아요. 이제 곧 잡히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약자의 입장에 있을 때에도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비급한 행동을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는데 오늘은 다윗이 갑의 위치에 임하게 됩니다. 지난번에는 을의 위치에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도망을 다녔는데 오늘은 다윗이 그렇게 도망 다니는 중에 순식간 갑의 위치로 입장이 바뀌게 됩니다. 강자의 입장. 갑의 입장에 있을 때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붙드는가? 아니면 자기를 의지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마무리하고, 제가 감히 표현하지만 대충 마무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쟁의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전혀 기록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의 관심은 나라를 지키는 것, 이거 관심이 아니에요. 사울의 관심은 다윗을 잡는 것, 이게 관심이었어요. 다윗을 잡아야 되는데, 그런데 나라를 잃으면 그것조차도 안 되니까 그래서 잠깐 나라를 지키고 온 것뿐이에요. 그래서 전쟁을 대충 마무리하고 다시 다윗을 사냥하기 위해 나섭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결과가 어떻게 했는지 기록하고 있지 않는 것을 봐서 충분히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전쟁을 끝내자마자 다시 정예부대 삼천 명을 모집해서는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그런데 엔게디 광야에 있는 한 굴에서 다윗과 이 사울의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 우리는 그런 속담이 있는데 오늘 여기는 보니까 이 두 원수가 한 동굴 안에서 만납니다. 다윗이 숨어있던 굴에 사울이 생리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들어갔습니다. 예전에는 뭐 그럴 수밖에 없었죠. 그죠?
그래서 무방비 상태에 있던 사울, 그 사울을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조용히 숨어 있는 상황에서 그 사울을 지켜보고 있는 거죠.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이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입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윗을 설득합니다. 사울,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기들의 군주 있던 이 다윗에게, 다윗이여, 저 사울을 우리가 같이 죽입시다. 어쩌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 겁니다. 다윗 자신, 당신의 손에 피 묻힐 필요 없을 겁니다. 제가 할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오늘 이 상황 말고 또 한 번 더 이런 상황이 생기는데, 사울과 그 군사들이 다 잠들어 있을 때 다윗이 부하 한 명만 데려가는데 그 부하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말만 하십시오. 어, 실수할 일도 없을 겁니다. 두 번 던질 일도 없을 겁니다. 이 창 한 번으로 사울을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때도 아마 충분히 그럴 만한 부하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 아니겠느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렇게 만나게 하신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거 죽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다윗을 설득하고 있죠. 그 말에 다윗도 용기를 얻어서 사울을 죽이기 위해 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가갑니다. 그러나 다윗은 차마 사울에게 손대지 못하고 그의 겉옷만 살짝 베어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을 때, 처음에 잘 모를 때, 저도 성경을 이렇게 읽을 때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어떻게 자기 겉옷을 베어가는데 모를 수가 있지? 투명 인간이었나? 아니면 칼이 그렇게 잘 드나? 싹 대기만 해도 쑥 떨어지나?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사역을 하고 제가 역사적인 자료도 보고 많은 분들의 해석도 보고 하다 보니까 아, 그 말이 아니구나. 용변을 보기 위해서 그 옛날에 왕들은 입은 옷들이 막 거추장스러울 정도의 옷들이잖아요. 망토도 있을 것이고 막 그런 옷들을 용변을 보기 위해서 벗어놓았었는데 거기에 있던 그 옷을 조용히 살짝 베어서 돌아왔다. 이 말이 가장 설득력이 있고 가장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무튼 다윗은 그렇게 했습니다. 다윗도 엄청난 갈등을 겪었을 겁니다. 다윗이 애초부터 겉옷을 베기 위해서 사울에게 다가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기 부하들의 그 말에 자기도 순간 이 정말 하나님 뜻인가 보다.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칼을 빼들은 거죠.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처음에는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갈등하다가 차마 그러지 못하고 겉옷만 베고 돌아온 거죠.
사울과 비교되는 부분이 바로 오늘 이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울은 자신이 듣기에 좋은 말이라면 그러면 그것을 검증해 보지 않고 그냥 믿었습니다. 그일라라는 성에 다윗이 들어갔을 때 한 사람이 와서 사울에게 보고합니다. 왕이시여, 다윗이 문빗장 밖에서 잠글 수 있는 그 성에 다윗이 들어갔대요. 사울 당신이 명령만 하면 제가 그 문빗장을 잠궈서 다윗이 못 나오게 하고 그리고 다, 당신이 오셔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런 보고를 했죠. 그때 사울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과 너무나 정반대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다윗은 정말 눈앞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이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한 번 더 묻고 정말 이런 말씀이 있을까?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맞을까 생각했던 다윗. 그 반면에 사울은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지난번 살펴봤던 이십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붙들고 있다고 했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넘겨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거 하나님께서 그일라 성에 다윗이 들어간 거 이거 사울에게 다윗을 준 것이 아니라는 게 너무나도 분명한데 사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그냥 생각한 거죠. 이것이 사울과 다윗의 명확한 차이점입니다. 다윗은 오늘 부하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게 하나님 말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했는데 와, 오늘이 다윗이여, 오늘이 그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저도 이 사 절 말씀, 이 구절을 찾아봤어요. 제가 아직 뭐 완벽하게 성경을 다 외우고는 그러지 않지만 당연히 그래도 이런 말씀이 있었나? 두루뭉술하게 하나님께서 어, 이런 비슷한 말씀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다고 해서 제 나름대로 검색하고 찾아봤는데 이렇게 구절, 기록된 구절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또 주석을 찾아봤죠. 많은 또 성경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책들을 찾아봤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들도 명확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부분은 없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렇게 묵상이 돼요. 누가 생각해도 이 정도의 말은 하나님이 하셨을 법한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다윗의 부하가 그 그럴 법한 말을 가지고 다윗을 설득하죠. 그러면 다윗은 그 그럴 법한 말이 들려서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섣불리 판단할 수도 있었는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정말 하나님 말씀인가를 다시 한번 짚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다윗을 훌륭하게 만든 것이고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만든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도 이게 두루뭉술하게 이게 하나님 뜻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분명히 한 구절 한 구절 정확하게 읽어서 이게 진짜 하나님의 뜻인가를 우리는 발견하고 찾아내고 그렇게 확신이 될 때, 확인이 될 때 그 말씀을 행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 사울처럼 내 뜻에 내 마음에 드는 말씀이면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그 마음을 붙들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차마 그러지 못하고 겉옷만 베고 돌아왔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그게 증거죠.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이것이 다윗도 처음에는 죽이러 갔는데 그런데 아 차마 그러면 안 되겠구나. 다윗의 마음이 찔렸다는 겁니다. 이 말은 왕의 옷을 벤 것 자체로 마음이 불편한 것도 있었지만 사실은 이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다가갔던 그 동기, 사울을 죽이려고 했던 처음 그 시작했던 그 다윗의 그 마음, 그것 때문에 비록 옷자락만 잘랐지만 마음에 찔렸다는 겁니다. 자기도 처음에는 그래 죽여야겠다. 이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생활을 이제 끝내야겠다. 이 마음에서 칼을 들었죠. 하지만 다윗은 돌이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손으로 원수 갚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늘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믿었기 때문이고 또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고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에게도 늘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부하들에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설명은 바로 다윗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 육 절 말씀이에요. 육 절 말씀 보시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라는 말로 다윗의 행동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며 또한 이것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신 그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인 거죠. 다윗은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다윗의 삶의 목적은 원수 갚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로 쉽지 않은 결단이었죠. 그러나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붙들어야 할 본질인 것이죠. 이 본질이 회복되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이 본질이 회복되니까 완악하던 사울 왕도 감동받고 눈물 흘리며 다윗, 네가 진짜 왕이 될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게 만드는 힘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음을 진심으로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원수 갚는 일도 하나님께 속했으며 하나님께 온전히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에게 무방비 상태의 사울을 붙여주신 것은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쩌면 하나님의 테스트, 또 한 번의 시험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시험은 다윗을 유혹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다윗이 정말로 내 말대로 살아가는가, 그것을 보고 싶어 하셨던 거죠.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돌려보냄으로 하나님의 테스트에 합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기 위해 기름 부으시고 지금은 그를 연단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도망자의 신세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하나님의 백성인지 지금 연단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꼼짝없이 붙잡히게 되었을 때 그게 테스트 일 번이죠. 첫 번째 시험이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흡족하셨을까요? 제가 저렇게 막다른 골목에서 이제 곧 사울에게 잡힐 텐데도 불구하고 타협하지 않네. 끝까지 나를 붙들고 있네. 블레셋을 보낸 거죠. 그래서 그 시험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더 어려운 시험을 줍니다. 원수인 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죠. 이 누가 봐도 기회잖아요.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이 다윗의 입장이다. 안 죽일까요? 저는 아, 하나님 죄송한데요. 저는 죽일 것 같습니다. 저는 물론 제 손으로 죽이진 않습니다. 어, 그래 한번 해보든지 뭐, 뭐 이 정도 말로. 야, 가서 죽여! 이렇게도 안 할 것 같아요. 왕이시여, 뭐, 뭐 죽이면 이거 하나님 뜻인데 우리 저한테 말씀한, 어, 뭐 그렇게 해보든지 뭐 이 정도로. 어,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 제가 꼭 죽이라고 하진 않았는데 제가 죽였네요. 뭐 좀 비겁한가요? <laughs> 어, 누군가가 지금 되게 창피해하고 있습니다. 저를. 어, 적어도 뭐 이 정도는 아닐까. 아니면 뭐 어쨌든 이런 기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다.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은 훌륭한 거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러지 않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이건 보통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면 교회 와서 기도하잖아요. 어려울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어려울 때는 새벽 기도도 합니다. 새벽에도 나오고 금요 철야에도 나오고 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붙듭니다. 그러나 주도권이 자신에게로 넘어왔을 때, 내가 권력을 갖게 되었을 때, 일이 잘 풀리고 있을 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때도 여전히 밤늦게 하나님께 찾아 나와서 그 밤에 기도하는 우리일까요? 제가 청년 때 청년 부장이었던 한 장로님께서 우연히 제가 우리 청년들과 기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놀다가 밤늦게 교회에서 놀다가 그 장로님이 기도하러 오시는 걸 봤어요. 밤 열두 시인데 기도하러 오시더라고요. 야, 저렇게 늦게 기도하시는, 오늘 특별한 일이 있는가 보다. 그리고 한번 봤는데 나중에 우연히 그 부장 장로님과 얘기를 하다가, 아, 그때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밤늦게 기도를 하시냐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언젠가부터 결단을 하고 밤 열두 시에 기도하러 가신대요. 이 귀신도 아니고 왜 밤 열두 시지? 저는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그 이유가 이제 본인 삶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 언젠가 생각해 보니까 그 시간이더래요.
지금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성공도 하고 있고 교회에서도 장로가 되었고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좋은 얘기도 많이 듣고 있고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내가 교만해지고 내가 원래 내 자리를 자꾸만 잃어버리는 것 같고 그래서 나에게 가장 힘든 시간이 언제일까? 나이가 자꾸 들다 보니까 저녁잠, 밤잠이 많아서 밤 열두 시간 그 시간이 제일 힘들더래요. 한 여덟 시쯤 이렇게 되면 잠이 오시고 그래서 잠깐 졸다가 한 열한 시쯤 돼서 일어나셔가지고는 교회 기도를 오신다더라고요. 자기의 원래의 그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존경이 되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누구나 찾지만 내가 지금 좋은데 내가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기도하는 것, 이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다윗에게도 그런 일이 생긴 거죠. 다윗은 바로 이 테스트를 통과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다윗이 너무나도 어리석게 보였을 겁니다. 순진하게 보였을 겁니다. 그래, 믿음도 좋지만 잘 생각해봐. 이것도 믿음이야. 근데 지금 한편으로 생각해보세요. 다윗이 만약에 그날 사울을 죽였다. 하나님께서 너 왜 그랬니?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마 그러진 않으셨을 겁니다. 얼마든지 그것도 하나님께서 또 인정해 주셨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마음에 더 기뻤던 것은 아, 저 원수 갚는 것조차 나에게 맡기는구나. 자기가 힘이 있을 때조차 나를 의지하는구나. 이것이 하나님은 아마 더 기쁘셨을 겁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어리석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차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다윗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 일이 하나님의 테스트인지 아닌지 하는 그런 생각도 당시에는 다윗에게는 없었을 겁니다. 만약에 테스트인 줄 알았다면 그러면 어쩌면 야, 다윗은 정말 똑똑한데 하나님 앞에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했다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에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테스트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다윗의 마음에는 오직 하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원했습니다. 다윗은 원수 갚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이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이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다윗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지금 이렇게 도망자도 괜찮고 뭐 어때요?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그렇게 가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면 내 몸에 병이 있어도 뭐 어때요? 좀 힘들면 어때요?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는 거죠. 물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들으실 때는 마음이 편치는 않으시겠지만 아, 정말 저는 저도 한동안 좀 아팠던 경험이 있어서 좀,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고백이 됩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을 원했다는 겁니다. 다윗의 목표는 왕도 아니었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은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다윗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겸손하게 사울에게 말합니다. 자신은 죽은 개나 벼룩과 같은 존재인데, 아니 겨우 이것밖에 안 되는 저를 왜 그렇게 고생하면서 잡으시려고 합니까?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보세요. 다윗이 풀어준 사울, 그 사울의 뒤를 쫓아가서 다윗이 사울에게 넙죽 엎드려 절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원수예요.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어요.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 원수에게 죽이지도 않았고 풀어주면서 풀어준 그 뒤 따라가서는 그 뒤에서 넙죽 엎드려 절을 하면서 왕이시여. 여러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게 다윗에게 아무렇지도 않았던 이유는 다윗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사람은 삶의 목적이 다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왕이 되느냐 신하가 되느냐 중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같은 결을 가지고 있는 사람, 다윗의 친구와 같은 사람 누구였습니까? 요나단. 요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야, 네가 왕이야. 그럼 난 네 다음이야. 그 무슨 말입니까? 네가 왕이고 내가 신하가 될 거야. 아니면 내가 네 다음 왕이 될 거야. 뭐 그게 어떤 해석이든. 다윗 네가 왕이야. 내가 왕자인데, 지금 내가 왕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 왕, 사울의 다음 왕은 내가 아닌 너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요나단도 다윗과 삶의 결이 같았거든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요나단에게 있어서도 왕이 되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요나단도 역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삶의 목적이었다는 거죠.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이 되느냐 신하가 되느냐 이것이 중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냐 하나님과 멀어지는 비참한 인생이 되느냐, 이것이 문제였다는 거죠. 다윗의 목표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누구와 함께 있든 상관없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다윗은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고 원수 갚는 일도 하나님께 속했으므로 자신은 그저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최고로 중요한 일이자 유일한 목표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 제 편에 와주십시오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삶의 목적이, 올바른 목적이 회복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 회복되는 그 목적은, 회복되어야 할 그 목적은 뭘까요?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어떤 공동체에서 어떤 일을 하든 우리의 삶의 목표는 거기서 일 등 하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내 이름이 유명해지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저도 여기에서 자유롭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목표는 그것도 삶의 일부 목표일 수 있지만 우리의 가장 최종적인 목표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 가장 우선적인 목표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러면 이 자리에 한 명이 있든 열 명이 있든 백 명이 있든 무슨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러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도 직장에서 학교에서 어디서든지 주님과 동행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만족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 오직 믿음으로 세워지는 우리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삶의 목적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의 본질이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만 붙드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